상쾌한 새벽, 차 한잔의 힐링, 새벽 티톡 김은영입니다. 제가 이번에 새로 내는 책 메타버스 디톡스쿨 책에 제사 장에 바로 이렇게 써놓았네요. 제대로 된 관계는 조작과 통제가 아니라 진실한 접속과 헌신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 정말 누군가에게 우리가 기쁨을 준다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긴 하지만 그것을 위해서 자신을 속이거나 자기 망상에 빠져 있는 것은 관용이 없고 이타적인 마음씀이 없는 중독자들의 현실 왜곡만큼이나 아주 악한 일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적어도 이 왜곡된 사고, 중독이 원인인지 아니면은 중독적 사고가 원인인지 스스로를 살펴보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제대로 된 관계, 조작과 통제가 아니라 진실한 접속과 헌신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거. 제가 쓴 글인데 엄청 감동이 <laughs> 오네요. 여러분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세요.